안녕하세요. 배드민턴 강사 이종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비 동작 중 커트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수비에서 공격 전환을 시도할 때 사용되는 동작인데요. 먼저 포핸드 커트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포핸드 커트에 대해 자세히 배워보겠습니다. 포핸드 리시브가 올리는 거였다면 커트는 네트에 짧게 붙이는 스트로크인데요. 네트에 붙이기 위해서 스윙 각도가 일정해야 됩니다. 손목이 꺾이거나 들리게 되면 셔틀콕이 네트에 뜨게 되니까요. 어느 방향으로 오셔도 손목을 들지 마시고 손목을 항상 잡아주셔야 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공이 셔틀콕이 밑에 있다고 해서 들어 올리지 마시고요. 자세를 낮추셔서 라켓은 그대로 유지해 줍니다. 준비하실 때 리시브 자세와 동일하게 다리를 많이 벌려주시고요. 무릎 구부려 주시고요. 시선은 네트 보시고요. 허리 숙이지 마시고 준비 자세에서 오른발 나가시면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들어와서 준비하실 때는 오른발도 같이 탕, 하나, 왼발 탕, 오른발 왼발 같이 탕, 하나, 탕, 커트 준비. 셔틀콕이 넘어갈 때까지 손 들지 마시고요. 스윙 유지하신 후에 준비. 스윙 유지, 준비. 스윙 유지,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준비 자세 하실 때도 손목 내리지 마시고 들어주시고요. 이 스윙 하실 때도 손목 내리지 마시고 손목은 세워주셔서 스윙하십니다. 손목이 내려가면 셔틀콕이 네트 위로 뜨기 때문에 손목을 세운 상태에서 자세를 낮추고 스윙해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준비 자세에서 준비 치고 손목 유지, 준비, 손목 유지, 준비, 손목 유지, 준비, 손목 유지, 준비, 손목 유지, 준비. 지금까지 포핸드 커트에 대해 자세히 배워보았습니다. 수비 동작 중 포핸드 커트 시범 보여드리겠습니다.
포핸드 리시브가 손목을 뒤로 꺾었었다면 포핸드 커트는 앞에서 하실 건데요. 공을 최대한 네트에 가까이 붙이는 스트로크입니다. 뒤로 꺾지 마시고요. 셔틀콕 오는 방향을 리시브 자세 하셨던 거 기억나시죠? 리시브 자세에서 앞으로 힘을 빼시면서 손목 꺾지 마시고요. 각을 잡아주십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손목 뒤로 넘기지 마시고 최대한 빨리 가깝게 치시면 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세게, 세게. 둘, 또, 둘, 또, 둘, 또, 둘. 자, 이거 하실 때 손목을 꺾으시면 안 되고요. 손목을 세워서 하나, 둘, 또, 둘, 또, 둘, 또, 둘. 셔틀콕 처리 후 바로 준비하지 마시고요. 공 가는 거 정확히 보실 때까지 손목 위치 잡아주신 후에 해야 셔틀콕이 정확히 네트를 넘어갑니다. 지금까지 포핸드 커트에 대해 배워보았는데요. 최대한 네트에 셔틀콕이 뜨지 않도록 스트로크 해야 하는 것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